편의성 때문에 스쿨버스를 이용하지만 걱정이 많으신 우리 부모님들. 이제는
OK맘이 도와드릴게요.
아이가 도착했나 보네. 이런 놀라운 변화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로 OK맘이 있기 때문이죠. 단 하나의 OK맘을 소개합니다. OK맘은
어린이를 위한 얼굴 인식, 등하원 관리 서비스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등하원 정보가
OK맘 시스템을 통해
등하원 푸시 알림이 전송됩니다. 학부모님은 어플로 푸시 확인.
OK맘의 장점.
자동 얼굴 인식으로 사진이 찍혀 등하원 시 학부모님들께 사진이 전송됩니다. 첫 등록 시 아이들의 얼굴과 부모님의 전화번호를 등록하면 됩니다. 딥러닝 기술로 0.5초 만에 아이들의 얼굴을 인식하여 빠른 푸시 알림으로 아이들의 등하원을 알릴 수 있습니다.
OK맘의 기준은
검증된 기기입니다. 이미지 문자 비용? No! 부모 공지 문자 비용? No! 어린이 등하원 확인? 오케이!
부모님들의 걱정 OK맘이 함께하겠습니다. OK Mom!